우리 앞에 아까 읽었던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하나님의 영광은 나타나면 지극히 높은 곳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평강을 주는 곳으로 나타납니다. 보통은 위에 높은 사람들이 영광을 받는다고 밑에 땅에 있는 사람들이 기쁨이나 평강을 얻는 일은 잘 안 생깁니다. 그런데 우리 복음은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는데 영광이 나타나는 방식이 이 땅에서 사람들 가운데 기쁨과 평화가 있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화는 평화인데 누구에게 평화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가운데 평화. 팍스 로마나가 아니라 팍스, 평화는 평화인데 사람들 가운데 평화다. 국가 속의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한 사람들 가운데 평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 오늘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가 찾아왔을까요? 예수님이 태어난 걸 기뻐하고 축하하기 위해서 찾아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가 찾아왔습니까? 예수님이 찾아왔어. 그치, 예수님이 찾아왔지요. 동방박사도 찾아왔는데 예수님 태어났을 때는 아직 못 찾아왔어요. 한참 뒤에 찾아옵니다. 목자, 맞아요. 목자. 네, 목자들이 지금 찾아왔습니다. 그림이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기도 하지만 원래 어두워요, 이 그림이. <laughs> 렘브란트 그림이거든요. 저쪽에 환한 곳에 예수님, 아기 예수님이 누여져 있고 마리아로 보이는 엄마와 그리고 아빠 요셉이 있고 곁에 아마도 이 허름한 이 농가에 집 주인도 같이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목자들도 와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기뻐합니다. 그 아이를 낳아보신 분들은 아는데요. 낳기 전까지 너무 힘들지만 낳고 나면 너무너무 기쁩니다. 제가 직접 낳아본 건 아니지만 옆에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너무너무 기쁜 거죠. 저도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첫째 낳았을 때. 첫 아이고 너무너무 기쁜 상황 가운데 사람들이 다 찾아와서 그 아이가 태어난 것을 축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예수님이 태어났는데 예수님이 태어난 것에 대하여 이제 뭐라고 성경이 얘기하냐면 지금 목자들이 와가지고 전해줘요. 목자들이 여기 찾아왔는데 한밤에 들에서 양떼를 지키다가 천사를 만나게 되고 그 천사들을 통하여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이 얘기예요. 우리 10절, 11절 초등부 학생들 큰 소리로 읽어줄래요? 초등부 학생들 큰 소리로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라.
예, 바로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줬어요, 천사들이. 예. 무서워 말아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냥 좋은 소식도 아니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데 오늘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구원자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지금 나오는 말들이 되게 엄청나고 큰 이야기들이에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복된 소식, 복음을 전하는데 작은 복음이 아니라 큰 복음이고 좋은 복음이에요. 좋은 큰 기쁨의 복음을 전해요. 그런데 이 큰 기쁨의 복음을 전한다는 이 얘기는 사실 이때 당시에는 무슨 말로 쓰였냐면 황제가 태어났다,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했다, 이럴 때 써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전쟁에서 이겼거나 황제가 태어났거나 할 때. 그리고 그 황제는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구원자가 되고, 그리고 구원자로서 이 로마 제국을 온전하게 다스릴 수 있으니까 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사용된 말들이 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조금만 뒤로 넘겨줄래요? 큰 기쁨의, 예, 놔둬도 됩니다. 예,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다 뭐냐면 사실상 황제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와 관련되어서 그 사람이 황제가 아니라 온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태어난 예수님이, 이 아기 예수님이 진짜 온 세상의 주인이야, 이렇게 얘기를 천사가 전달을 하는 것이었었습니다. 당시에, 하나 손을 들어주세요. 당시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가가지고 태어나게 되는데, 왜냐하면 황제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라는 사람이 온 로마의 명령을 내려서 다 호적해라 그럽니다. 세금 받기 위해서. 그 얘기 듣고는 만삭의 몸을 이끌고 마리아랑 요셉이, 예수님의 아빠 엄마가 한 열흘쯤 되는 길을 걸어와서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오게 된 거예요.
이게 지금 무대 장치입니다. 그래서 지금 성경은 이 비교를 이렇게 해놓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카이저 아우구스투스와 퀴리오스 크리스토스 예수스 이렇게 해서 하여튼 황제예요, 황제. 누가 진정한 황제인가? 이렇게 신성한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아들 아우구스투스냐 아니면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냐 이렇게 비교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케일이 이렇게 한 작은 공간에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맞아요. 그렇게 태어났는데, 근데 천사들이 전하는 소식은 다만 여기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에 진짜 복음이 이제 시작되었다. 이렇게 선포하는 그런 것이었었습니다. 또 눌러주세요. 예, 그런데 이렇게 큰 스케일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런데 정작 있는 모습은 뭐냐면 한 작은 농가의 집에 아무도 누군지 모르는 목자들이 와가지고 예수님 태어난 것을 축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들 가운데 평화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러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세상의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이신 왕이신 구원자이신 그분이 기뻐하신 사람들 가운데 찾아왔는데 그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은 바로 여기에 있는 이런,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대통령 얼굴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습니까? 우리 메르켈 총리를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가시면 만나보실 수 있으실까요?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이 과연 황제를 만나러 갈 수 있었을까요? 그럴 수 없죠. 그죠? 가이사 아구스도를 볼 수가 없죠. 그런데 누가 황제 되신 참 주인이신 황제 되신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찾아오셨어요? 이 농가의 사람들에게, 목자들에게 찾아가시고 그리고 그들을 만나고 계시는 장면, 이것이 하나님이 이러한 사람들을 기뻐하신다, 그리고 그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엄청나게 큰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찾아가신 사람들은 힘과 권세와 부유함을 가진 이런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아니라 명령 하나의 임신 중에라도 이동할 수밖에 없었던 가정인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 그 가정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가십니다. 그 가정의 아이로 태어나세요.
황제가 아니라 힘과 권세와 부유함을 가지고 있는 그 가정의 아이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명령 하나에 만삭의 몸을 이끌고라도 움직여 갈 수밖에 없는 이 똑같은 사람들, 우리와 똑같이 방불한 사람들, 힘 없는 사람들, 그 가정의 구원자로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로마나 예루살렘이 아니라 예수님은 나사렛 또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움직여 가세요. 당시의 중심지는 로마고 이스라엘로 따지면 예루살렘이에요. 성공하려면, 관심을 받으려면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로마로 가거나 최소한 예루살렘으로 가야죠. 뮌헨으로 가거나 베를린으로 가거나 최소한 프랑크푸르트로는 가야죠. 근데 예수님이 찾아오신 곳은 나사렛 촌동네, 사람들 한 50명에서 100명, 200명 정도밖에 안 살았을 것 같은 그런 곳에 찾아오세요. 그러는 명령을 받아서 베들레헴까지 가는데 베들레헴도 아주 작은 동네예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모든 고을 가운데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그 얘기는 가장 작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목자가 나온다고 하세요. 작은 동네. 어디랑 비슷해요? 킬이랑 비슷해요. 킬로 찾아오시는 거예요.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꼭 설명을 해줘야 되죠. 함부르크에서 1시간 위로 올라가면 거기 있어. 베들레헴에서 10km 밑에, 예루살렘에서 10km 밑에 베들레헴이 있어요. 그렇게 설명을 해줘야 아, 거기 대강 알아차릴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 가셔서 거기에서 낳으시고 잠깐 있다가 다시 이후에 나사렛으로 돌아가시게 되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세요. 황궁이나 안락한 공간에서 태어나시지 않고, 이거는 그 화려한 황궁에 예수님이 태어나는 곳으로 그림을 그려놨어요. 근데 이렇지 않아요. 이곳에 찾아가시지 않고 가난한 농가에 가난한 이들의 호의를 얻어 태어나세요. 근데 여관이 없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가난한 농가에 누군가가 이 만삭이 된 여인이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여기 와서 몸을 풀라고 자리를 마련해 준 걸 거예요. 누군 가난한 사람의 호의를 얻어 가난한 농가에 찾아오시고 태어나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경건한 랍비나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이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복된 소식입니다. 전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경건하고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 천시를 받는 목자들을 전령으로 선택하세요. 천사들이 나타나서 밤중에 어느 사람들에게 나타났는데 유명한 사람, 경건한 랍비들, 율법학자들에게 나타나지 않고 한밤중에 잠 못 자고 양떼를 치고 있는 목자들에게 나타나요.
그리고는 그들에게 저기 베들레헴 동네에 가보면 아이가 태어나서 이렇게 구유 같은데 짐승들이 있는데 누여 있는 걸 볼 텐데 그분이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이 목자들은 당시에 밤새도록 일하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는 사람들이었어요. 왜 그랬냐면 목자들은 당시에 안식일을 지킬 수가 없었어요. 왜 안식일을 지킬 수 없었겠습니까? 양들이 안식일 날 되면 다 그냥 다 졸도를 해버립니까? 안 먹어도 돼요? 안 돌봐줘도 됩니까? 그렇지 않지요. 안식일 날도 돌봐줘야 되죠. 안식일 날도 꼴을 먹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목자를 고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 목자들 보고 양떼를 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건한 사람들은 스스로 안식일을 지키기 위하여 엄격하게 스스로의 삶을 절제를 하고 살았는데, 그러면서 목자들을 향하여서는 비난을 퍼붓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더러운 인간들이야. 안식일조차도 못 지키는 사람들이야. 하지만 목자들이 안식일날 양을 쳐주지 않으면 그 양은 누가 치겠습니까? 이렇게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런 형태로 너는 더러운 사람들이야, 너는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이야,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야, 너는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야, 너는 불의한 사람이야 라고 욕을 먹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하지만 이 사람들은 하루하루 하루하루 먹고 살기 위하여, 삶을 살기 위하여 어쩔 수 없이 그 길로 내몰리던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한 예수님이 태어났다고 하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 선택한 사람은 경건한 랍비들이나 율법학자들이 아니라 안식일 하나 제대로 지킬 수 없이 밤새껏 일을 해도 양들 훔쳐가는 도둑놈들이라고 처음부터 믿음의 대상이 되어질 수 없었던 이 사람들을 찾아가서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건한 랍비나 율법학자들이 예수님 태어났을 때 예수님께 경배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천시받던 이방인들이 와서 예수님 이스라엘의 왕으로 태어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그렇게 경배를 합니다. 이것도 렘브란트 그림인데요. 저 가운데 서 있는 사람이 동방박사예요. 아주 화려하게 등장을 합니다. 근데 저 동방박사 저 사람의 얼굴이 누구의 얼굴이랑 똑같냐면 렘브란트 얼굴이랑 똑같아요. 이 렘브란트는 곳곳에 다 등장해요. 어디에나 다 자기 얼굴을 놓습니다. <laughs> 그런데 경배하고 있는 경건한 랍비나 율법학자들이 이야기를 듣고 와서 주님께 경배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저 멀리서 별이 나타나는 것을 발견하고 이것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구나. 아마도 바벨론 쪽이었을 것이고, 바벨론 쪽이었던 이유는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회당을 만들고 전하고 했던 것들이 있었을 테니까 거기서 별을 보고 구원자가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찾아와 경배를 하는 겁니다. 누가요? 당시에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구원 밖에 있고 하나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고 불경건하고 더러운 존재에 불과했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은 근데 그 사람들에게 나타나 그 사람을 불러들여서 예수를 경배하는 자리에 세우십니다. 완전히 그동안 생각했던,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경건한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선택을, 내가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평화를 줄게 라고 했는데 그 기뻐하는 사람들이 천시받던 노동자, 목자, 안식일도 제대로 지킬 수 없었던 사람들, 그 다음에 유대인들에게 의해서는 하나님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고 구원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고 이방 신들을 섬긴다고 생각했었던 그 이방인들, 그 사람들을 찾아 불러 하나님의 기쁨의 소식을 보게 하고 전달하고 증거하는 사람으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잘 알려진 유명한 사람들이 아니었고 거기 있는지도 몰랐던 시므온이나 안나 같은 사람들을 통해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증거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가운데 평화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의 크리스마스는 오늘 지금까지 어땠습니까? 선물은 많이 주고 많이 받았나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기억조차 할 수 없었던, 어떻게 보면 그날 밤에도 양을 치느라고 하루 종일 피곤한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대조차도 할 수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 사람들을 찾아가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요. 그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렇게 찾아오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찾아가신 거룩한 곳은 어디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까? 아니요. 갑자기 이 진통이 와가지고 이거 어디서 아이를 낳아야 되지? 이렇게 하고 있는 그곳, 또는 밤새 양을 치고 피곤해하는 그 목자들의 현장, 그 자리가 거룩한 곳이었었습니다. 특별한 자리가 아니었어요. 그렇죠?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자리, 설거지하고 있는 자리, 아이한테 승질내 나가지고 막 소리를 지르는 자리, 무대에서 열심히 노래하고 공연하고 있는 자리, 어떤 특별한 거룩한 자리가 아니라 그 곳이 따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던 그곳, 그곳으로 찾아가십니다. 하나님 찾아가신 거룩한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물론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도 거룩한 시간이지만 아마 아무도 기대하지 못했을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그 시간에 찾아가신다고요? 하나님이 찾아간 거룩했던 사람들은 누구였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성경을 열심히 공부하며 율법을 가르치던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에 버거워하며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룩한 모습은 그런 황제의 화려함이 아니었고 한 작은 아무것도 아무 능력도 없어 보이는 작은 아이의 모습으로 찾아오십니다. 거룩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아무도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거야 다 그렇게 생각했었던 사람들, 오히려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내가 기뻐하는 사람들 가운데 평강을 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경건이 과연 맞는 것인지를 스스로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구분했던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 유대인들은 그렇게 구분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분했던 더럽다고 얘기했던 사람들에게 찾아가 주십니다. 내가 나누어 놓았던 신자와 불신자가 아니라 미신자, 미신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아직 믿음이 견고하지 못한 사람, 내가 나누어 놓았던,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아직 신앙 안에 들어오지 못했던 이방인들을 불러내십니다. 내가 나누어 놓은 의인과 불의한 자, 내가 나누어 놓은 중심과 주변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 하나님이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 하나님이 아니면 도저히 소망과 희망을 가질 수 없었던 없는 그 사람들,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찾아가십니다. 그리고는 그들 곁에 서시고 그들과 함께 삶을 살아가셔서 그들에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그들의 삶 가운데 새겨 넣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탄생을 또는 성탄을 기뻐하며 찾아오신 모든 분들이 스스로 그동안 하나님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실까요? 혹시 생각했다면 잘 물으셨습니다. 그 물음 괜찮습니다. 사랑하신다고, 내가 너를 찾아왔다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하나님 저런 더러운 사람들, 저런 이방인들, 저런 안식일조차 지키지 못하고 밥벌이 때문에 신앙을 내팽개친 사람들, 하나님 아버지, 저런 사람들도 저런 사람들은 주님 사랑 대상이 아닙니다. 내가 더 경건하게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신앙의 이름으로 생각하고 살아왔다면 어쩌면 찾아오신 주님을 만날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이 그 모든 구분을 무너뜨리고 당신께서 친히 찾아와 내가 기뻐하는 사람에게 복을 짓겠고, 그리고 그 복음을 만난 사람들은 다 똑같이 나와 같이 아직 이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 아직 소외된 사람들, 아직 감히 하나님의 사랑이 대상이라고 생각할 수 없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그 이야기를 전달하라고 그렇게 오늘 목자들을 불러서 이방인 동방박사들을 불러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미쳐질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여러분과 저에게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기를 소망하고 그리고 이 길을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주간에, 지난주, 지지난 주간이죠. 시리아 알레포 그 소개가 제대로 되어지지 않아서 너무 많은 아이들과 여자들이 정부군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IS 사람들이 아니라. 그리고 또 지난 주간에 바이나츠막에서 트럭 테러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사람들도 안타깝지만 여기 난민으로 와서 여기 사는 것만으로도 불안하고 답답한데 난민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잠재적인 테러 분자로 몰려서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렇죠? 오늘 하루 자기의 목숨과 자기 가정의 삶을 위해서 성탄절임에도 불구하고 예배에 참석할 수 없이 여전히 노동하고 있는 누군가들. 예수님은 아마 그 사람들을 찾아가고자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였었습니다. 기억하시고 주님의 찾아오심 향하는 방향들을 따라 이 기쁨의 소식을 함께 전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